시험지 훔치다 딱 걸린 안동 전교 1등 사건. 아빠가 의사라 공부에 소질이 없는 딸도 의대 보내려고 벌였던 충격적인 행태였습니다. 그런데 의대, 의사의 가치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의사보다 돈 잘 벌고 대접받는 일자리가 속속 등장하고 있기 때문이죠. AI 로봇, 자율주행 관련 개발자는 물론 방산 전문가들의 몸값이 계속 치솟고 있습니다. 급기야 올해 중국 대입에서는 베이징과학기술원과 같은 이공계 특화 대학들의 커트라인이 베이징대, 칭화대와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인민 챗GPT 딥시크를 선보이며 전 세계에 충격을 줬던 중국. 쇼핑몰 하나로 중국을 들었다 놓은 알리바바, 마윈 회장의 성공을 목격한 후배들이 첨단 산업에서의 성공을 위해 이공계로 몰리고 있는 것이죠. 이미 BYD, 화웨이, 샤오미, 텐센트 설립자와 경영자들이 어떤 지위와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고 있는 그들의 선택은 당연히 의대가 아닌 이공대입니다. 의대는 한때 연고대 수준 인기를 누렸던 교대의 전철을 밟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공계 열풍이 불고 있을 때는 늦죠. 미리 자리 잡고 바람을 만들어야 합니다. 경불진 구독 2PD에게 큰 힘이 됩니다.